아, 제가 와 있는 이곳은요, 이곳 월영산과 부엉산을 이어주는 출렁다리 앞에 와 있어요. 이 다리의 길이는 이백칠십오 미터, 높이는 사십오 미터. 사람이 다닐 수 있는 다리가 아니에요. 출렁출렁해서. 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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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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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흔들려! 어, 흔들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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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어, 무서워! 어, 무서워! 어. 자, 안녕하세요. 아유, 경치도 좋고 가을에는 더 와볼 만한 것 같아요. 그리고 굉장히 생각보다 많이 안 흔들려서요. 아이들도, 아! 아이들도 와도 돼요. 하나도 안 무서워요. 아, 처음에는 너무 무서웠는데요. 여기 오니까 정말 가을 느낌이 물씬 풍기고, 그리고 시원하고, 정말 우리나라 팔도강산 이렇게 이쁜 곳이 없어요. 너무 예쁘고요. 여기에 여자친구만 딱 있었으면은 정말 좋았을 텐데 그게 좀 아쉬운 부분이 있습니다. 하지만 너무 좋아요, 지금 기분은. 나의 계절, 가을이여 오라. 어, 좋구만. 아, 너무 아쉽다. 벌써 부엉 부엉 부엉산에 다 왔네. 제가 원래 부엉이를 좋아하거든요. 맛있고 달콤하고. 그리고 부엉산까지 왔어요. 야, 출렁다리에서 내려오니까 또 이런 데크를 만들어 놓으셨네. 여기 어, 이렇게 산책하기가 너무 좋아요. 어우, 가을 느낌 물씬 풍기면서. 와, 뭐야? 어, 폭포잖아. 이게 그 말로만 듣던 인공폭포구나. 인공폭포지만 찐뚱폭포같이 보이네. 아우, 너무 멋있어요. 야, 여기 진짜 가족들이랑 놀러 오기 너무 좋네. 재밌는 것들 너무 많이 봤더니 슬슬 배가 고프네요. 금산에 왔으니까 뭘 먹어야 된다? 어죽! 아, 도리뱅뱅! 아우, 그거 먹으러 가고 싶었는데 빨리 가서 그거 먹고 인삼딸을 받읍시다! 랄랄라라. 오, 인공폭포! 랄랄라라. 데크! 아우, 너무 좋아요. 오, 좋아요 누르면 안 잡아먹지. 오늘의 메뉴를 너를 택했다. 자, 가보자고요. 금산에서 제일 유명하다는 어죽집. 오호. 자, 가볼까? 우와, 나왔나봐, 나왔나봐. 우와, 야, 뱅글뱅글 돌아가네요.
음, 예,
도리도리 뱅뱅.
예.
오, 어죽도 나왔다. 우와,
인삼어죽 나왔습니다.
이야, 금산 인삼 어죽이 최고지.
예,
아니, 근데 얘 있잖아요, 얘 이름이 왜 도리도리 뱅뱅 도리뱅뱅일까요?
예, 예. 옛날에 여기에서 손, 사람들이 철렵을 하면서 자- 이제 잡아서 강에서 잡아 먹던 건데요. 이제 먹다 보니까 이제 그냥 어죽도 끓여 먹고 하다가 이렇게 빙글빙글 돌려서 이렇게 얌전하니 이렇게 손님상에 내보내기도 좋고 또 이게 고기가 살결이 부드럽고 연해서 고소하고 또 이제 처, 그 칼슘도 많고 그래서 이렇게 빙글빙글 돌려서 이렇게 만들어서 예쁘게 놨다고 해서 도리뱅뱅이라 하더라고요.
어, 그렇구나. 아, 그렇구나.
예.
어, 살짝 멸치같이 생기기도 했고.
<laughs> 예. 멸치 맛도 나고 그래서 예, 초장 이렇게 살짝 발라서 달콤하면서도 고소하고 맛있어요.
오, 그렇구나. 와, 너무 빨리 먹고 싶어요. 고맙습니다, 사장님.
예. 한번 드셔보세요.
저 이제 먹어볼게요. 오,
예.
야, 와, 아하, 맛있겠죠. 먹어볼게요. 아, 아, 맛있어. 짜, 아, 맛있어. 아, 또 호랑이 힘이 솟아나잖아, 이거. 어죽도 한번. 아, 걸쭉하구만. 이야. 오, 뭔가 인삼의 풍미가 느껴지는 듯한 느낌적인 느낌. 이야. 이야, 너무 맛있겠다. 이야. 우와. 오, 마이 호랑이. 오.
아우, 맛있어. 아우, 한 그릇 더 시켜야겠다. 아우, 이거 누구 코에 붙이자고 한 그릇 시켜주시는 거야. 구독해주면 안 잡아먹지. 아, 오늘 하루도 몸보신 제대로 하고 출렁다리 출렁출렁 잘 갔다 오고 거기에 어죽 도리뱅뱅까지. 아, 진짜 이 금산은 정말 까도 까도 끝이 없구만. 아우, 다음 촬영이 기대돼 정말. 그러면 오늘도 즐겁게 금산 여행을 했으니까 인삼딸을 받아야겠죠. 인삼딸아. 어우, 감독님 씨지 처리하기 편하게 들어와라. 뿅뿅뿅뿅뿅 뿅뿅뿅뿅뿅. 사람이 되고 싶어요. 송중기 같이 멋진 사람이. 뿅뿅뿅.